제품 애용 안 하시고 제품 감동이 없고 쓰기는 쓰는데 감동이 없어요. 이럴 때 생기는 일이 있어요. 한번 누구 자기한테 해당되는 일이 있나 아니면 자기 파트너한테 해당되는 일이 있나를 한번 보시라는 거죠. 제품 애용과 또는 제품 감동이 없을 때 생기는 일입니다. 누가 물어봐요. 만나서 무슨 이야기해요? 소비자 누구 만나서 또 친구 만나서 누구 만나서 무슨 이야기? 무슨 이야기는요. 제품 이야기 하는 거죠. 사업시킬 생각하지 말고 사업의 시어자도 꺼내지 마세요. 처음 만날 때는. 천만 원 벌고 애터미고 뭐 다단계고 이런 이야기 하면요. 미쳤구나 그래요. 그러지 말고 내가 마트 바꿔봤더니, 예? 내가 마트 바꿔봤더니 이래서 좋아졌고 내 피부 봐라. 내가 피부가 좋아진 상황에서 딱 만나면요. 물어봅니다. 먼저. 야, 무슨 좋은 일 있냐 그래요. 내가 뭐 이렇게 프로모션 할 필요도 없어요. 어떻게 보면. 물어본다니까요. 그러면 어, 뭐 이렇게 바꿨다 저렇게 바꿨다 너도 써봐라. 정말 좋더라. 어? 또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 보면 무슨 이야기 합니까? 제품 이야기 하는 거죠. 이래저래 만나보다 보면은 어, 아, 야, 우리 최근에 어, 코로나 때문에 우리 어, 부모님들이 집에만 있어가지고 걱정 너무 된다. 어떻게 해야 되겠냐. 어, 정말 뭐 좋은 거 없냐 물어보면은 헤모힘 먹어라. 헤모힘. 뭐 엔케이세포 어, 올라간다. 비타민씨, 유산균, 어, 파인자임, 장애, 장애 면역세포 칠십 퍼센트가 있으니까 헤모힘하고 이 세 가지 꼭 먹어라. 비오유 꼭 해라. 이렇게 하시면서 그런 이야기 하는 거죠. 피부 이번에 스킨 부스터 나오고 어, 앰플 나오고 하는데 이거 꼭 다물고 있을 거예요. 자, 만나서 무슨 이야기 합니까? 제품 이야기 하시는 거죠. 감동이 없으니까 할 이야기가 없는 거죠. 사람 잡으러 다니고. 그게 아니라는 거죠. 또 내가 제품 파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내 모습이 싫다는 거예요. 제품 파는 사람처럼 <laughs> 보여진다는 거죠. 왜 팝니까? 애터미 제품을 정보만 전달하면 되는데 만나서 이야기하잖아요. 만나서 이야기하고 그리고 좋은 제품을 내가 알려주는 건데 그게 무슨 파는 거예요. 뭐 마진 붙였어요? 그게 파는 거죠. 물건 들고 가가지고 내가 마진을 붙여서 팔면 모르겠는데 제품을 들고 가도 내가 이런 제품에서 너무 좋아서 내가 너한테 소개시켜준다 하면서 어? 이렇게 전달하는 거하고 그건 다른 겁니다. 차원이. 그리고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하다 보면 가져오라 그래요. 야, 그거 좀 어떤 거냐. 내가 쇼 호스트처럼 쇼핑 호스트처럼 정말 그냥 우연히 그냥 채널 돌렸는데 리모컨 막 누르고 있잖아요. 막 전화하고 있고 막 사게 돼요. 그거 왜 그러겠어요? 내가 필요한, 내가 필요한 거를 알려주잖아요. 당신이 왜 이걸 해야 되는지, 왜 먹어야 되는지, 이 제품을 왜 사야 되는지에 대해서 쏙쏙 알려주면, 어, 내가 몰랐던 거네? 아, 그러니까 저거 사야 되겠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런 부분들을 내가 감동이 있으면요, 다른 미사여구도 필요도 없어요. 어떻게 보면은 내가 경험하고 좋은 감동들의 스펙트럼이 넓어지면은 이런저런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생필품에 대해서 이 사백오십 가지, 오백 가지 중에서 제품 하나 못 들어갑니까? 제품 하나 소개할 게 없어요? 그분, 내 친구나 아니면 내가 알고 있는 사람 그 집에 애터미 제품 한 개라도 못 들어가요? 그거는 문제가 있는 거죠. 또 뭡니까? 애터미 한다고 나를 피하는 것 같아요. 피하죠? 당연히. 왜? 만나서 맨날 어, 애터미 어, 사업 이야기하고 자꾸 제품 파는 것처럼 보이고 본인이 밀어넣는 것처럼 보이면은 누, 나라도 피하겠네요. 나를 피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어떤 행동으로 그분을 만났냐 이거예요. 내가 어떤 말로서 내 소비자를 만나고 내 지인을 만났냐 이거죠. 그분이 나를 싫어하게끔 피하게끔 했으니까 피하겠죠. 자, 나의 내가 그분한테 이익을 줘야 됩니다. 어떤 이익요? 정보에 대한 이익을 줘야 되는데요. 여러분들 카톡도 보시면 매일매일 누군가가 예를 들어서 어떤 정보를 주는데 오늘도 어, 즐겁게 장미꽃 한 송이 막 반짝반짝 해가면서 이렇게 옛날 뭐 이렇게 어, 그런 메시지가 타고 오면서 오늘도 즐겁게 하루 종일 행복하게 보내십시오 보내는데 뭐 한 번은 볼 수 있어요. 내일도 똑같은 거 비슷한 거 오늘은 국화꽃 보내고 그 다음에 카네이션 보내고 이런 식으로 봐도 되고 안 봐도 되는 거 계속 보낸다 그러면 뭐예요? 스팸이에요, 스팸. 여러분들이 만나셔가지고 그분한테 그 소비자한테 도움이 안 되는 정보를 주거나 아니면 귀찮게 하거나 자꾸 했던 이야기 또 하고 뭔가 물건을 파는 것처럼 보이면요, 오지 마라 그러는 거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들께서 갈고 닦아가지고 제품 애용과 감동이 있으면요, 여러분, 야, 내가 너 얼굴 어? 마사지 샵에 간 것처럼 일주일에서 이 주 동안에 내가 한번 바꿔줄게. 남의 거 한번 해봐라 해가지고 앰플부터 스킨부스터까지 한번 해보십시오. 해서 너 효과 없으면 내가 반품 받아줄게. 해보세요. 안 되겠냐고요. 자, 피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 사람, 그분들을 피하게 하는 거예요. 도망가게 하는 거라고요. 그 다음에 만난 사람이 당연하죠. 이러니까. 정보를 줘보세요. 언제 오냐요? 전화 온다니까요. 빨리 오라고. 제품 언제 오냐고. 전화 옵니다. 예. 매출 일으키기가 힘들어요. 여러분들 만약에 정말 어, 어떤, 어떤 분이 예를 들어서 뭐 폼 클렌저 하나를 하고 헤모힘을 하나 하고 그러면요, 헤모힘만 딸랑 갖다 주고 폼 클렌저 하나만 딸랑 갖다 주시나요? 그러시면 안 돼요. 우리가 그런 어, 만약에 소비자가 헤모힘 하나 신청했고 뭐 유산균 하나 신청했고 폼 클렌저 하나 신청했다 하더라도 여러 가지 한 개, 두 개 정도 이렇게 선물을 한번 끼워 넣어 봐주십시오. 라면 한 두 개, 많이 말고요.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끼워서 넣어 보시고, 또 아우 이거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 라면이 또 새로 순한 라면이 새로 나왔는데 한번 드셔보십시오. 또 코로나 때 또 건강관리 위해 가지고 우리가 지금 어, 그 헤모힘 사셨는데 요 고등어도 한, 한 두 마리 정도 제가 가져왔습니다. 한번 드셔보십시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갈비탕 한번 드셔보십시오. 합니다. 드려보십시오. 주문 들어옵니다. 여러분, 이런저런 어우 저 폼클렌저 하나만 주문하는데요? 아니죠. 여러분들께서 그 스펙트럼을 넓혀, 넓히는 그런 방법들을 이런저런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요, 매출이 저절로 일어나요. 주문 들어온다니까요. 여러분들 그렇게 프로모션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왜 지금 앰플 프로모션을 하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주문을 하시는 거에다가 하나를 더 주잖아요. 그거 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께서 미리 써보시고 그걸 널리 알려주시라고 하나를 공짜로 끼워주는 겁니다. 포인트도 올려주는 거고. 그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그 프로모션을 막 해주잖아요. 우리가 그 코로나 때 쓰리 플러스 원, 포 플러스 원, 그리고 피브이 up 이런 걸 해주잖아요. 이런 걸 활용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본인이 제품 감동이 있으셔야 이, 이 부분을 돌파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 만나서 무슨 이야기 할 줄도 모르고 제품 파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좀 만나기도 싫고 애터미 한다고 나를 피하는 것 같아서 막 위축이 돼 있고요. 만날 사람이 없죠, 당연히. 그러니까 매출 일으키기가 힘드니까 애터미 되는 거 맞습니까? 라는 질문이 당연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은 애터미 안 되는 거예요. 육 개월이고 일 년이고 계속 안 되는 거죠. 이 부분이 없습니다. 뭐가 없어요? 제품 애용과 감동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어, 회장님께서 애터미 하시는 분의 조건이 있다 그랬어요. 얼굴이 미모가 있어야 되냐, 돈이 많아야 되냐, 그거 필요 없다 그랬고요. 안 그래도 그러지 않아도 성공할 수 있다. 뭐만 있으면 된다? 애터미 제품만 좋으면 성공할 수 있다. 그게 이 원리입니다. 이거. 회장님의 그 말씀이 우스갯소리처럼 이렇게 아이고 좀 웃기시려고 그러네 그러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고 가볍게 들릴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그게 네트워크 마케팅의 아주 정말 정통한 노하우라는 지맘의 법칙처럼. 자, 이게 뭡니까? 본인이 제품 애용과 감동이 없으니까 빈총 가지고 전쟁에 나서니까 맨날 총 맞고 오는 거죠. 본인이 빈총 들고 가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원인이 뭐냐? 자, 내가 제품 애용과 감동이 없기 때문에 생긴다는 거에 대해서 내가 철저히 깨닫고 설문조사 해보십시오. 카탈로그 딱 펴놓고요.
그리고 가이드북 딱 펴놓고 자, 인생템 내가 몇 개 있는가 찍어 보십시오. 그리고 감동이 정말 내가 얼마나 있냐. 서른 가지 인생템 중에서 내가 정말 하, 이거는 정말 안 알리고는 안 돼 하는 게 입에 거품 물고 할 만한 제품이 몇 개나 있나를 체크를 해보시고, 그게 없으면요 억지로라도 공부를 해보세요. 지식으로라도. 자, 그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제품 내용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